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태도, 가녀린 몸에 쏙 가려진 볼륨은 두 배로. 거침없이 직진, 굳이 보진 않지 눈치. Black 하면 pink, 우린 예쁘장한 savage.
원하던 대놓고 뺐지. 너 뭐래도 칼로 무배기. 두 손엔 가득한 fat checks. 궁금하면 해봐 fact check. 눈 높인 꼭대기 물 만난 물고기 좀 독해. 난 toxic 유혹해 I'm foxy.
두 번 생각해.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 굳이 원하면 test me. 넌 불보듯이 뻔해. 만만한 걸 원했다면 Oh wait till I do what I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Blackpink. 지금 내가 걸어가는 거린 Blackpink four-way 사거리. 동서남북 사방으로 running 이내 버킷리스트 싹 다 버려. 널 당기는 것도 멀리 밀치는 것도 제 멋대로 하는 bad girl. 조건 싫어하고 누가 뭐라 하던 with a bass drop it's another banger. 두 번 생각해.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 웃어주는 건 날 위한 거야. 아직은 잘 모르겠지. 굳이 원하면 test me. 넌 불보듯이 뻔해. 만만한 걸 원했다면 Oh wait till I do what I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Hit you with that do-do-do-do. Oh yeah, oh yeah. What you gonna do when I come, come through with that, that uh, uh-huh. What you gonna do when I come, come through with that, that uh, uh-huh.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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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fire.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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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fire.
Blackpink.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ike fire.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ike fire. Hit you with that do-do-do-do.
너와 나의 rendezvous. 내 맘을 줬다 놨다 맘대로. 지금 내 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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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깨 무릎 발 숨이 딱 막힐 것 같아. 난 너만 보면 wow wow 정신을 또 now now 네 매력에 난 난 놀라게 돼 또. Hit it hit it ho. 무슨 말이 필요해. 숨이 꽉 막힐 것 같아. 난 자꾸만 와 자꾸 와 이젠 나만 보게 될 거야. 너를 줬다 놀 거야 너. 점점 더 fall in love. Give it to you 눈빛 쏟아지는 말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네 앞에서만 뿜뿜 내게 줄게 뿜뿜. 지금 보고 있는 게 꿈은 아니고 있고 있고 땡땡이 치고 날 만나게 될걸. 티까 티까 매력을 yeah 뿜뿜뿜뿜뿜 보여줄게. Pick up the phone now or never. Pick up pick up. Wow wow 정신없이 쿵쿵 내 마음을 뿜뿜 사정없이 또 Hit it hit it ho. 여기서 모르게 더 넌 낮이나 밤이나 빛이 나 미쳤나봐. 떨리지 마 달려와. 이젠 나만 생각날 거야. 밤에 잠도 잘 못 잘 거야. 점점 더 fall in love. Give it to you 눈빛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너만 보면 너만 보면 내 가슴이 뿜뿜뿜뿜. 자꾸 봐도 자꾸 봐도 내 가슴이 쿵쿵쿵쿵. Give it to you my 눈빛 쏟아지는 말 터터터터터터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네 앞에서 난 뿜뿜 내게 줄게 뿜뿜.
What's up?
호랑나비 들이대.
오늘 밤은 특별했으면 해 brother. 술 들어가니까 기분이 들떠더. 전화 걸어 길형 yeah my big brother. 오케이 때리시고 바로 클럽으로. 거울이든 파워 취한 티내다. 몸 얘기할 거면 집에 돌아가. 딱 내 눈에 보인 그녀는 백육십팔 사십팔의 my style 바로 쫓아가. 내 입모양은 오엠지 최자형은 설리 내 옆에는 오늘 너겠지. 난 호랑나비 꽃을 못 지나쳐. 예쁜 기 좀 잠시 내게 빌려줘.
일 차는 클럽에서 막 들이대, 이 차는 올패스하고 들이대, 칠 차는 눈빛으로 수리된 당신의 눈동자 건배. 삼 차로 갈 수 있다면 더 들이대. 내 막차는 첫 차 올 때 나가리 돼. 절대 식지 않아 고삐 풀린 망아지 난 밤새 막 달리며 춤을 춰.
호랑나비 한 마리가 호랑나비 한 마리가.
여보세요? 어, 혜경. 어디야 지금? 아, 오빠 피부과야. 끊어. 하, 간만에 놀러 yeah. 지금 난 쇼미 댄스 클럽에 위치하고 위치 느낌 있게 직진하는 내 걸음걸이 흥국이 형의 엣지. 발레 차짬에서 나오는 내 vibe 노리지 선배답게 후배 위에 영인도 미친 게 놀 때는 doggy style. 이제는 올라갈게 정상 위에. 인천 언니 중에 네가 내 눈에 딱 들어왔고 내 걸로 만드는 말빨. 에이 됐고 일단 네 번호 불러 yeah. 그럼 이따 전화할게 tonight.
일 차는 클럽에서 막 들이대, 이 차는 올패스하고 들이대, 칠 차는 눈빛으로 수리된 당신의 눈동자 건배. 삼 차로 갈 수 더 들이대 내 막차는 첫 차 올 때 나가리 돼. 절대 식지 않아 고삐 풀린 망아지 난 밤새 막 달리며 춤을 춰.
호랑나비 한 마리가 호랑나비 한 마리가.
It's your boy B, show me the money 만수. 예쁜 아가씨들 손 내밀어서 악수. 저번 달과 다른 반응에 좀 놀랐어. 티비 나오.
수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아, 우리가 삼 박 사 일 동안 같이 했나요? 아직? 삼 박 사 일 동안 같이 했죠. 네. 아, 여러분들 다이빙하는 모습도 너무 좋았고, 아, 저희 한 오 년 전 생각이 나네요. 아, 풋풋했던 시절. 물, 물만 들어갔어도 그렇게 행복했던 그런 시절을 여러분들 보시면서 많이 놀랐습니다. 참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 다이버로서 입문했다. 요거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여러분들, 어, 우리 시마스 대표가 또 되는 거고 개그 다이버스의 대표가 되는 거기 때문에 항상 기초를 잊지 않고 어디 가서 대한민국 최고의 다이버가 되기를 바라면서,
는데 친해지고 막 이렇게 어 진짜 다이빙을 같이 하면 되게 막 남자는 뭐 여행을 해보고 목욕을 해보고 도박을 해보면은 친해진다고 하잖아. 그 위에 다이빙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모인 사람들 다시 학교 돌아가면 정말 둘도 없는 각별한 사이들이 될 거라고 믿고, 어, 우리는 내일 오후에 나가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밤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즐겁게 좀 피곤하더라도 예, 행복하게 좋은 밤 보냅시다. 고맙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지금 현, 현 상황에서는 개그 다이버스의 가장 큰, 제일 어, 나이가 많은 형이기도 하고 저희 선배님이긴 하지만 제가 이 형을 어, 다이버로 만들기 위해서 한 삼 년을 고생을 했다, 아, 말씀드리고 싶어요. 처음에 뭐라고 한 줄 아세요? 그런 걸 왜 하냐. 중국 가서, 중국 가서 내가 해봤다. 체험 다이빙을 해본 거야.
빨리 줘!
잘못 배웠던 것이야. 아. 최동진 강사한테 배웠어야 되는데 잘못 배운 거야. 하지만 비로소 첫 다이빙을 세부에서 시작을 했지만 아, 거기서의 다이버의 매력을 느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어, 우리 다이버 같은 다이버임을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요. 자, 강성범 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따고 싶었는데 이거. 되는데. 일 호선만. 일 호선을 타고 출발해볼까요? 인천 동인천 동원 제물포 주안 간석 공항대공 경부 개성 대중 동부천 소사역 법원 서울이동 개봉 구일구로 시도 인천고 신길 대방노 용산 남영서울 시청 종각 종로 삼가 종로 오가 동대문 지선동 제기동 정양이 회기 회대문 신임문 석계 성부 월계로 창동 방학동 성구 대방사 외령 의정부 북이정부.
앞으로 여러분들의 안전한 다이빙을 위하여!
어, 너무 즐거웠고요. 또 내일 남았으니까 다치지 않고 어, 안전하게 다이빙하고 다시 돌아갈 수 있게. 예, 또 봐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다가 소주. 아우야. 자, 여러분 박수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그맨 장채영이었습니다. 박수 주세요. 아, 참고적으로 사방에 오면 우리 고모님이
화이팅! 개그다이버스 화이팅! 다이버스 화이팅!
어? 개그다이버스 사랑합니다.
개그다이버스 화이팅! 개그다이버스 화이팅!
어? 개그다이버스 화이팅! 개그다이버스 화이팅!
개그다이버스 화이팅!
화이팅! 옆에 바로
개그다이버스 화이팅! 개그다이버스 화이팅!
오, 좋아. 화이팅! 개그다이버스 화이팅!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요.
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s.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Watching you stand alone, all of my doubt suddenly goes away somehow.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배드민턴 없냐? 아, 배드민턴 좀 치는데. 와, 기억나?
Beauty
형이랑 나랑 배드민턴. 야, 치는 거 보고
I will be brave. I will not let anything take Away, standing in front of me, every breath, every hour has come to this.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One step closer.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